을사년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1월 당첨 소식이 많이 들려오고 있습니다. 모두 축하드립니다. 이번 시간에는 토끼띠 여러분의 사주에 맞는 금전운이 강하게 들어오는 2월 날짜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자신의 사주에 맞는 재물운이 강한 날짜는 정해져 있습니다. 이날에 특히 좋은 일이 많이 생길 겁니다. 잘 참고하셔서 꼭 로또를 구매해 보시길 바랍니다. 로또 행운의 주인공이 되시기를 기도합니다. 영상 시작하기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소원 하나씩 꼭 댓글로 남겨주십시오. 그럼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2025년 2월은 을사년 무인월로 토끼띠에게 특별히 긍정적인 금전운과 성장의 기회를 제공하는 달입니다. 토끼띠는 섬세한 판단력과 지혜로운 성격을 바탕으로 안정적인 재물운을 추구하며 이달의 천간과 지지가 조화를 이루는 특정 날들에 더욱 큰 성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특히 귀인의 기운이 강하게 작용하는 날과 재물 운이 상승하는 흐름을 잘 활용하면 재정적인 안정과 더불어 새로운 기회를 잡을 가능성이 큽니다. 2월 3일 계묘일은 천간의 계수와 지지의 묘목이 만나 토끼띠에게 강한 금전운을 가져다주는 날입니다. 묘목은 토끼띠의 본령으로 이날의 기운이 더욱 강하게 작용하여 자신의 능력을 발휘할 기회를 제공합니다. 계수는 금전 흐름을 부드럽게 만들어주며 귀인의 도움을 받을 가능성을 높입니다. 이날은 중요한 계약이나 협상을 진행하기에 적합하며 새로운 사업 아이디어를 실행하거나 장기적인 재정 계획을 세우기에 유리합니다. 특히 이날 로또를 구매하면 행운의 기운이 금전적 성과로 이어질 가능성이 큽니다. 2월 7일 정미일은 천간의 정화와 지지의 미토가 조화를 이루어 토끼띠에게 안정적이고 든든한 재물운을 제공합니다. 미토는 묘목과 조화를 이루어 금전적인 기반을 더욱 강화하며 정화는 토끼띠의 직관력과 판단력을 활성화하여 중요한 결정을 내리기 쉽게 만들어줍니다. 이날은 재정 상태를 점검하거나 장기적인 금전 계획을 세우기에 좋은 날로 귀인의 조언과 도움을 활용하면 예상치 못한 금전적 기회를 잡을 수 있습니다. 로또를 구매하거나 복권과 같은 행운을 기대하는 활동을 시도해보면 긍정적인 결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2월 12일 임자일은 천간의 임수와 지지의 자수가 만나 토끼띠에게 새로운 시작과 금전적 성과를 가져다주는 날입니다. 임수는 토끼띠의 판단력과 지혜를 더욱 강화하며 자수는 새로운 기회를 상징합니다. 이날은 금전적으로 중요한 계약이나 협상, 투자 활동에 적합하며 로또를 구매한다면 뜻밖의 행운을 기대할 수 있는 날입니다. 귀인의 기운이 강하게 작용하여 예상치 못한 금전적 도움을 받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2월 15일 을묘일은 천간의 을목과 지지의 묘목이 만나 토끼띠에게 특히 중요한 날입니다. 묘목은 토끼띠의 본질적인 에너지를 강화하며 이날은 자신의 창의력과 능력을 최대한 발휘할 수 있는 환경을 제공합니다.
을목은 성장을 상징하며 새로운 도전과 금전적 기회를 잡기에 좋은 날입니다. 특히 귀인의 도움을 통해 금전적으로 큰 성과를 얻을 가능성이 높으며 중요한 사업이나 투자 계획을 시작하기에 이상적입니다. 이날 로또를 구매하거나 행운을 기대하는 활동을 하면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2월 20일 경신일은 천간의 경금과 지지의 신금이 만나 토끼띠에게 금전, 운과 안정감을 동시에 제공하는 날입니다. 경금과 신금은 재물의 흐름을 빠르게 만들어주며 토끼띠가 기존의 재정적 흐름을 안정적으로 유지하고 새로운 기회를 찾는 데 도움을 줍니다. 이날은 중요한 금전적 결정을 내리거나 재정 상태를 점검하기에 적합한 날이며 귀인의 도움으로 예상치 못한 성과를 얻을 가능성이 큽니다. 로또를 구매한다면 재물운의 상승과 함께 뜻밖의 행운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2월 24일 갑자일은 천간의 갑목과 지지의 자수가 만나 토끼띠에게 새로운 시작과 성장의 기회를 제공합니다. 갑목은 재물운을 더욱 활성화하며 자수는 새로운 흐름을 만들어줍니다. 이날은 새로운 계획을 세우거나 중요한 금전적 결정을 내리기에 적합하며 귀인의 조언을 잘 활용하면 금전적 성공을 이룰 가능성이 큽니다. 로또를 구매하거나 복권과 같은 행운을 기대하는 활동을 하기에 적합한 날입니다. 2월 27일 정묘일은 천간의 정화와 지지의 묘목이 만나 토끼띠에게 금전적 성과와 새로운 도약의 기회를 가져다주는 날입니다. 묘목은 토끼띠의 본령으로 이날은 자신의 재능과 노력을 통해 금전적 성과를 기대할 수 있는 날입니다. 정화는 재물 흐름을 활성화하며 주변 사람들과의 협력을 통해 더 큰 기회를 얻을 수 있습니다. 이날 로또를 구매하거나 금전적 행운을 기대할 수 있는 활동에 참여하면 긍정적인 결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2월 3일, 2월 7일, 2월 12일, 2월 15일, 2월 20일, 2월 24일, 2월 27일은 토끼띠에게 금전, 운과 귀인의 기운을 상승시키는 중요한 날들입니다. 이러한 날들을 잘 활용하면 금전적 안정과 함께 새로운 기회를 얻을 수 있습니다. 특히 로또와 같은 행운을 기대하는 활동을 시도하면 예상치 못한 결과를 얻을 가능성이 높아질 것입니다. 토끼띠는 섬세한 판단력과 지혜를 바탕으로 이 기운을 잘 활용하여 자신의 금전운을 극대화할 수 있을 것입니다. 로또에 당첨되기 위해서는 단순히 숫자를 고르고 구매하는 것 이상의 마음가짐이 필요합니다. 당첨은 순전히 운에 의존하지만 그 과정을 즐기고 긍정적인 태도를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무엇보다도 로또는 삶의 재미와 희망을 더해주는 작은 요소로 받아들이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우선 지나친 기대감이나 조급함을 내려놓는 것이 중요합니다. 로또에 당첨되기를 바라면서도 그것이 인생의 전부는 아님을 인지해야 합니다. 너무 큰 기대를 품으면 실망도 커질 수 있으니 결과에 연연하기보다는 참여 자체를 즐기는 태도를 가져야 합니다. 로또는 결과보다는 기대감을 품고 상상하는 즐거움에 초점이 맞춰져야 합니다.
긍정적인 마음가짐이 필요합니다. 나는 될 리가 없다는 부정적인 생각을 버리고 혹시 모른다, 좋은 일이 생길 수도 있다는 열린 태도를 유지해보세요. 긍정적인 에너지는 삶의 전반적인 태도를 변화시키고 로또뿐만 아니라 다른 기회에서도 좋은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또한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는 것이 중요합니다. 로또는 우리가 큰 기대와 소소한 재미를 느낄 수 있도록 돕는 하나의 도구일 뿐입니다. 당첨 여부와 상관없이 로또를 통해 상상과 희망을 품을 수 있다는 것 자체에 감사하는 태도를 가지면 마음이 한결 가벼워질 것입니다. 여유로운 마음가짐도 필요합니다. 로또를 구매할 때는 재정적으로 여유가 있는 선에서 부담 없이 참여해야 합니다. 로또를 통해 얻는 기쁨은 결과에만 의존하지 않으며 구매 과정에서 느끼는 소소한 즐거움에서도 충분히 찾아볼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자신을 믿는 태도를 유지하세요. 로또에 당첨되는 것은 확률적으로 어려운 일이지만 자신의 선택을 존중하고 이 숫자들이 내게 행운을 가져다 줄 수 있다는 긍정적인 믿음을 가지는 것이 중요합니다. 숫자를 선택하거나 자동으로 번호를 뽑을 때도 자신감을 가지고 임하는 것이 마음을 가볍게 해줄 것입니다. 로또는 인생의 단순한 즐거움 중 하나입니다. 결과를 지나치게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고 참여 자체를 즐기며 희망을 품는다면 더 큰 기쁨을 느낄 수 있을 것입니다. 긍정적인 마음가짐과 감사하는 태도로 매 순간을 즐기고 행운을 기다리는 과정에서 작은 행복을 느껴보세요. 행운은 예기치 않은 순간에 찾아올지도 모릅니다. 지금까지 토끼띠 여러분의 명리학적 특성을 고려한 금전운이 강한 2월 날짜들을 말씀드렸습니다. 좋은 일들이 많이 생길 겁니다. 금전운이 강한 날짜는 정해져 있습니다. 유독 재물운이 잘 풀릴 날들입니다. 잘 참고하셔서 대박 행운을 꼭 챙겨가시길 바랍니다. 먹고 살기 너무나 어려운 세상입니다. 세상이 너무 빠르게 흘러가고 있습니다. 을사년은 천천히 흘러가기를 바라며 늘 일상 속에서 여유를 찾고 행복을 만끽하시길 바랍니다. 금전운 가득한 2월 보내시길 바라며 늘 건강하시길 바랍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소원 하나씩 꼭 댓글로 남겨주십시오. 기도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